29번 시작합니다. 이제까지 어법 문제 내용이 약간은 어려운데 이번에는 대체로 쉽네요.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내용 정리 빡세게 해야 합니다. 여러 번 읽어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 중심 내용 보죠. 큰 포유류의 초식동물 종이 위험에 반응하는 방식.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았어요. 첫 문장 보죠. 큰 포유류 초식동물 종들은 위험에 반응한다. 이런 위험. 포식자 혹은 인간들로부터의 위험에 반응한다. 다른 방식으로. 그리고 자, 우리 어휘 공부 좀 하죠. Herbivore, 물론 밑에 주석으로 달아져 나와 있지만 얘 암기할 단어예요. 초식동물. 그러면 초식동물을 알았으면 당연히 육식동물도 알아야겠죠. 그래서 육식동물은 carnivore 해서 얘가 육식동물. 그러면 초식, 육식 하나 남았죠. 잡식동물. 잡식동물은 omnivore 해서 얘는 잡식동물. 그래서 herbivore, carnivore, omnivore 다 알고 있어야 돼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몇몇 종들은 긴장하고 빠르다. 그리고 프로그램 되어져 있다. 즉각적인 비행을 위해 프로그램 되어져 있다. 자, 뭐 할 때? 그들이 위협을 perceive, 감지할 때. 그럼 내신 보죠. 간단하게. Programmed 나와 있죠? 예. 자, PP형으로 쓰인 거 확인해야 돼요. 그 다음 장 봐요. 다른 종들은 하고 are, seek, stand 병렬구죠. 그리고 stand 이 부분이 선택지 구성으로 있었죠. 확인하고 그럼 해석 보죠. 다른 종들은 더 느리고 덜 긴장하고 무리 속에서 보호를 찾고 그들의 자리를 stand 지킨다. 뭐 할 때? 위협받을 때. 그리고 도망가지 않는다. 필요할 때까지. 그럼 내신 간단하게 보죠. 여기 위협받을 때 PP형 수동의 형태로 쓰인 거 확인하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are, seek, stand 병렬구조 확인해요. 다음 장 보죠. 자연스럽게 긴장하는 종들은 어렵다. 갇힌 상태로 유지한다는 것이 어렵다. 대신 difficult 나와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로 낼 수 있고 그리고 이 전체 문장 문장 삽입으로 좋아요. 그 다음 장 봐요. 보면 자, put 이 부분이 정답이었죠. 여기 앞에 They are가 생략돼 있는. 됐죠? 잠깐만 지울게요. 해석 들어가면, 자, 만약에 enclose, 여기서는 우리, 그들이 우리 안에 자, 갇힌다면, 그러니까 우리 안에 넣어진다면 그들은 자, 패닉, 패닉 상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either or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충격으로 죽거나 혹은 그들 스스로가 반복적으로 to death 나와 있죠. 죽어라고 부딪힌다. 어디에? 울타리에. 그들의 자, 시도에서. 어떤 시도? 자, 그들의 탈출의 시도에서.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장 보면 예를 들어 for example 나와 있죠. 그리고 자, 표현 하나 봅시다. 자, is true of 나와 있죠. 얘는 be true of 엄청 나오는 건데 암기. 뭐에 해당되다. 아는 친구들은 복습. 그럼 뭐죠? 그것은 예를 들어 가젤이 해당된다. 이런 가젤이에요. 수천 년 동안 가장 빈번하게 사냥된 게임, 여기서는 사냥감이죠. 사냥감 종이었던 가젤에게 해당이 된다. 어떤 지역에서? 초승달 지대의 어떤 지역에서. 그럼 내신 보죠. 자, 간단하게 for example 연결사 항상 챙겨놓고 있어야 되는 거 잊으면 안 되고. 다음 장 봐요. 자, 다음 문장이 무조건 암기. 영작으로 내기 딱 좋은 패턴이에요. 그럼 보죠. 부정어 나와 있고 비교급 than의 형태. 형태는 비교급이지만 의미는 최상급 의미. 기억나나요? 한번 볼까요? 자, 문장 구조. 부정어, 주어가 나오고 그러면 동사 나오겠죠? 그러면 뒤에는 자, 문장 구조 두 개. As, as 구문 아니면 본문처럼 비교급 than 구문. 그래서 얘네들은 비교급의 형태지만 자, 의미는 최상급의 의미를 갖는다는 거. 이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표현이에요. 특히 내신에 영작 아니면 문장 전환. 됐죠? 그러면 일단 해석해 볼까요? 잠깐만 지울게요. 해석해 보면 포유류 종은 없다. 이런 포유류 종. 처음 정착한 사람들이 어디에? 그 지역에 처음 정착한 사람들이 길들일 더 많은 기회를 가졌던 포유류 종은 없다. 뭐보다? 가젤보다. 한마디로 뭐예요? 가젤이 길들이기 가장 좋았던 얘기죠. 그래서 최상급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봐요.
이렇게 지금 비교급 than이니까 as as 구문으로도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잘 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 as as 구문으로. 너무 간단해요. 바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as 추가시켜주고 바로 more를 many로만 바꿔주면 돼요. 그리고 그 이하는 다 똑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고 그리고 than을 as로만 이렇게 바꿔주면 똑같은 뜻이 돼요. 그럼 볼까요? 가젤만큼 길들일 많은 기회를 가졌던 포유류 종은 없다. 이렇게 해석되죠. 가젤만큼 길들일 많은 기회를 가졌던 포유류 종은 없다. 됐죠? 그 얘도 최상급 의미가 되잖아요. 잘 챙겨놔요. 빡세게 반드시 나옵니다. 그 다음 장 보죠. 그러나 어떤 가젤도 현재까지 길들여진 적이 없다. 마지막 문장 보죠. 단지 상상해봐라. 무리를 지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단지 상상해봐라. 동물을, 어떤 동물, 이런 동물, 도망가고 자신을 맹목적으로 벽에 부딪히고 거의 30피트까지 뛰어오를 수 있고 그리고 달릴 수 있는 시속 50마일의 속도로 가젤이 이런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 보죠. 내신 여기서는 잠깐만 지울게요. Imagine 나와 있죠. 그 imagine을 목적으로 이렇게 try 동명사가 나온다는 거. 됐죠? 그래서 바로 자, 이 부분에 to 부정사가 목적으로 오면 얘는 틀려요. 반드시 챙겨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잘 봐요. Imagine 이 동사가 오형식 구문으로 쓰이면 자, 목적어 그리고 목적보 자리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온다는 거, 이 어법도 알고 있으면 너무나 좋겠죠. 자, 챙겨놔요. 그러면 자, 수고하셨습니다.